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기대작 아스달 연대기 세계의 세력 미디어 쇼케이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고의 형제들이여, 나와 함께하겠는가?
아스달 연대기 세계의 세력의 개발 총괄 피디를 맡고 있는 넷마블 에프엔씨의 장현진입니다. 게임에 대한 내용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험입니다. 이용자분들은 무법 세력 용병으로 활동하며 복수를 위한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모험이 이루어지는 공간은 태고의 자연과 문화가 살아 숨쉬는 아스대륙입니다. 또 모든 이용자가 주체적으로 모험을 이끌어가는 그런 경험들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낮과 밤의 변화가 이루어지고 비가 오거나 눈이 오는 등 시시각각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생활 콘텐츠들을 통해서 필요한 자원들을 획득할 수 있고 전투를 통해서도 획득이 가능합니다. 전투는 다이나믹한 액션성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이용자는 주직업과 부직업 총 두 개의 클래스를 선택하게 되고 다양한 스킬 조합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파티 플레이입니다. 클래스별 역할 수행이 강조된 공략을 제공해서 엠엠오알피지의 본질적인 재미를 경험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게임만의 고유한 창작 세력인 무법 세력이 등장합니다. 이용자들은 매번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새로운 구도의 세력 전쟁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총세력장은 같은 세력원들의 투표를 통해서 선출되는 시스템으로 준비했습니다. 다양한 커뮤니티를 발생시키게 될 것이고 도전과 기회의 영역이 열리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계층의 이용자가 각자의 자리에서 역할을 수행하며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우선 출시 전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관심과 기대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지원, 소통, 성장이라는 세 개의 관점에서 서비스 운영 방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식 서비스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론칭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사전 등록은 이월 십오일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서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는 특별한 보상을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남은 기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스달 연대기 세계의 세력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가자, 아스달의 영광을 위하여.
아고의 형제들이여, 나와 함께하겠는가?
선택해라. 나를 따르거나 내게 죽거나.
아스땅의 진정한 주인이 누구인지
모두에게.
보여주겠다.
지금부터 피의 전쟁을 선포한다.
지금부터 전쟁을 선포한다. 아스달 연대기 세계의 세력.